예, 안녕하십니까. 진주남가람 부동산 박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오늘 진주시 초전동 대형 자연녹지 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여기가 어디냐면 농산물 센터, 경남 서부도청사, 대한통운 금산다리, 예, 큰 도로 사거리 코너 땅이 되겠습니다. 예. 7625제곱미터 2306평 되겠습니다. 예, 이 땅이죠. 예. 예, 땅이 큽니다. 축구장, 축구 경기장보다 더 큰 땅입니다. 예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 좌측에 녹색 펜스, 경남도청사 펜스 담벼락 접혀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. 예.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. 분할, 그러니까 각각 매매가 불가능합니다. 양도세 때문에 그렇죠. 예. 우리 옥시 집안의 땅입니다. 예. 영감님 돌아가셨고, 예. 그 큰아드님하고 할머니 다 상속받아 가지고 각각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. 예. 캐나다 거주합니다. 예. 땅이 꽤 큽니다. 예. 자연 녹지 옆에 그 대한통운 땅도 같은 땅이었는데 전때 매매를 했습니다. 대한통운 장례식장 대한통운. 예. 이제 남아있는 땅은 2306평. 예. 자연 녹지입니다. 예. 구독 한번 부탁하겠습니다. 금산 다리 큰 사거리 코너 땅이 되겠습니다. 예. 예.
큰 편이죠. 예. 강남 압구정 현대아파트 한 채 정도 될 겁니다. <laughs> 예. 지방이랑 뭐 서울이랑 뭐 부동산 가격이 뭐 천지 차이입니다. 예. 이런 땅 뭐 아무리 크다 해봐야 아파트 한 채밖에 안 됩니다. 예. 앞에 요 보도블록 깔면서 수년 전에 한 평당 500만원 보상받았습니다. 예. 예, 보도블록 이쪽은 늘어죠. 예, 예. 한 평당 500만원 보상받았습니다. 전때. 예. 뭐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이 부분 뭐 시세는 뭐 다 아실 겁니다. 예. 저 종축장 부지 지금 깔아뭉개고 개발 행위하고 있습니다. 큰 뭐 대형 빌딩들이 한 20동 이상 들어올 겁니다. 예. 예, 자연 녹지 뭐 전국적으로 탐이 나시는 분들은 제게 연락을 주십시오. 뭐 싸게, 뭐 시세보다 싸게 제가 중간에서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옆집 아줌마입니다. 예, 할머니가 옛날부터 저랑 친합니다. 예. 청량도 같이 한 사이입니다. 예, 연락 주세요. 예.